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여호와 이레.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이 되어 약속의 말씀을 받으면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 할 때 천사가 나타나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경외함을 알았다고 하면서 이삭에게 칼을 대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천사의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보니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뿌리 수풀에 걸려 있기에 이삭을 대신하여 수양을 번제로 드리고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이레란 하나님이 보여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보여줄 것이란 이삭 대신 번제로 드린 수양이 아니라 장차 언약 백성을 대신하여 속량제물이 될 메시아가 보여질 것이라는 의미죠. 그때부터 사람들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이레라는 고백처럼 이삭을 드리려 한 여호와의 산에서 메시아가 행하시는 메시아 사역이 보여질 것이라는 의미죠. 여호와 이레를 고백할 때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아브라함을 불러 복된 약속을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십육 절이죠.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면서 큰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맹세로 약속하신 말씀이기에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맹세로 약속하신 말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큰 복을 주어 아브라함의 씨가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처럼 크게 번성할 것이고, 둘째, 아브라함의 씨가 대적의 문을 취할 것이고, 셋째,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해석한 것처럼 아브라함의 씨란 복수가 아니라 단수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받은 백성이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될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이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사단의 머리를 밟고 대적의 문을 취하여 사단의 권세를 무력화시킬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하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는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 행복을 맛보게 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여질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는데 메시아가 나타나서 보여주었습니다. 저희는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되기 원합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여호와의 이레의 복을 누리게 하소서. 둘째, 십자가와 부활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찬송 이백십삼 장 나의 생명 드리니. 하나님 경외합시다. 여호와 이레 만납니다. 아멘.